한 곳에서 예배 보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저 오늘 말씀은 인자가 온것은 말씀인데 이 말씀은 마가복음에서도 그대로 나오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의 주제가 될 정도로 이 말씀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같이 은혜 나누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마태복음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섬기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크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드러내기를 원하는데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위해 대속물 되시고 섬기까지 주까지 섬기신 예수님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제가 이 말씀을 이 시간 감당하기를 원하는데 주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혹 섬김 받기 싫어하는 분이 계십니까? 섬김 너무 많이 받아 죽겠다는 분 혹시 계십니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섬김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섬김 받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섬김 받기 위해 또 높은 자리에 차지하기에 우리는 많은 시간과 정열을 쏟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섬김의 종의 도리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참으로 큰 자가 어떠한 자인가 알기를 원합니다. 또 예수님의 섬김의 도리를 배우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가라 하실 때 12 제자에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 올라가리니 인자가 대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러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메시아의 가실 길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메시아의 가실 길은 십자가의 고난과 조롱과 채찍과 죽음과 부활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이 길을 세 번째 반복하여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은 어찌하든지 십자가의 진리를 제자들이 가슴 속에 심어주고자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진리만이 진정한 구원과 영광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시간 말을 하고 계실 때 갑자기 큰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바람은 예사 바람과 달랐습니다. 그 바람은 다름 아닌 치맛바람이었습니다. 세베대 아들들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치맛바람을 휘날리며 예수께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나의 두 아들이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야고보와 요한은 어머니 힘을 빌려 베드로를 제치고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고 하고 싶은 욕망이 있었습니다. 그는 3년 동안 죽도록 충성했으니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줘야 한다는 듯이 당당하게 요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야망에 대해 책망하지 않으시고 다만 너희는 너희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위대한 인생을 살길 소망했지만 그 소망에 이른 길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들에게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시는 잔은 십자가의 죽음의 잔입니다. 이 잔은 이방인에게 조롱과 채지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할 참혹한 고난의 잔입니다. 예수님이 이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냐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이에 야고보와 요한은 할 수 있나라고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마시는 잔을 기분 좋게 마시는 축배의 잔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좌우편 보좌에 앉게 해주시겠다는데 무슨 자신들 못 마시겠는가? 심지어 양재물에도 마실 수 있다는 자세였습니다. 23절을 보십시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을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예비하셨든지 그들을 얻을 것이라. 예수님은 그들의 무지한 말을 긍정으로 받아주셨습니다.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예수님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잔을 마실 것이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인간적인 야심으로 대답한 것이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드린 서원으로 받아주셨습니다. 나중에 그들은 그런 대답대로 야고보는 예수님 12 제자 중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고 요한은 요한복음 복음 역사를 섬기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어 죽는 날까지 고난의 잔을 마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난의 잔을 마신다 해도 영광의 자리는 누구에게 주어진다고 하십니까? 내 좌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예비하셨든지 그들을 얻을 것이라. 영광의 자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세우는 자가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자리의 문제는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24절을 보십시오. 열 제자가 듣고 두 형제의 분이 여겼습니다. 베드로는 페어플레이 정신을 위배하고 어찌 치맛자락을 동원할 수 있는가 하고 여부를 냈습니다. 도마는 이들의 정신이 온전한가 의심하였고 순수했던 바돌로매조차 이것이야말로 7인척 비리의 원죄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열 제자가 분을 낸 것을 보면 그들의 마음속에도 동일한 야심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었고 지도자의 자리에 앉고 싶었습니다. 위대하게 하고 싶었고 첫째가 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 이런 제자들을 불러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그들의 임무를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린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당시 로마 황제는 최고의 집권자로서 높은 보좌에 앉아 손가락 하나로 백성들의 생사를 임의로 주관했습니다. 그 고관들도 백성들의 권세를 부리고 그 위에 군림하였습니다. 세상에서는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며 카리스마를 휘두르는 사람이 위대하다고 말합니다. 제자들도 이런 집권자들이 멋있게 보였고 그들이 부러웠습니다. 언젠가는 그들처럼 높은 자리에 올라 한번 세상을 호령하며 권세를 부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 중에는 그러지 아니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세상적인 위대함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위대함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어떤 자가 진정 위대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같이 26절, 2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은 누구든지 위대하게 되고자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세상 나라에서 이해할 수 없는 아이러니입니다. 제자 누구나 위대하게 되길 원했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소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섬기는 자 되고 종이 되어야 한다는 의식은 없었습니다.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된다는 것은 열등하게 된 것이요, 패배하는 것이요, 굴족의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서로 섬기는 자리에 서지길 원치 않았고 다른 사람의 종이 되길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서로 섬김받길 원했고 인정받고 대우받길 원했습니다. 섬김받고 인정받는 것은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남을 섬긴다는 것은 결코 기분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남을 섬기기 위해 낮아야 하고 자존심 부인해야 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과 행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해야 합니다. 종이 되어야 한다고 할 때 다른 사람의 행복과 유익을 위해 자신을 온전히 비우고 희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렇게 하는 자가 위대한 자가 되고 으뜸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힘으로 사람을 다스리면 겉으로 순종하지만 마음으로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겉으로 무서워하지만 마음으로 존귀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관계는 언젠가는 무너지고 깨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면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마음으로 따르며 순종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섬김과 사랑으로 겸손과 사랑으로 섬기는 종이 되길 원하셨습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천하 만민을 섬기는 종들이 되길 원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영접하고 섬기는 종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 그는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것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특권을 버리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고 그들의 종이 되었습니다.